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 발언. 우리공화당 시도당위원장 전략연석회의. 윤석열 총장이 감옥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과 국민들한테 석고대죄하는 길은 문재인 파쇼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를 막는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주신 수험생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중국 폐렴 와중에도 비대면 수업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겪은 수험생들이 수능을 보는 날입니다. 힘든 과정에서 그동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주신 수험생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 시험 중이라서 많은 걱정이 됩니다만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잘 극복해서 오늘 시험을 잘 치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에서는 오늘도 투쟁을 놓을 수 없지만 오늘 전략회의를 제외한 모든 행사는 취소를 했습니다. 중국 폐렴의 영향이 정치, 경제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K방역이라고 그렇게 자랑하던 K방역은 사라진 지 오래됐습니다. 이미 영국에서는 화이자의 백신 접종을 실시했습니다. 미국은 12월 11일부터 백신 접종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문재인 정권은 K방역에 대해서 자랑만 할 줄 알고 백신의 정확한 수급 현황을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 세계가 검증된 백신을 원합니다. 중국 백신과 같은 검증되지 않은 싸구려 백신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킬 수 있는 확실한 백신을 K방역 자랑하듯이 국민께 자랑하는 날이 언제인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들의 K방역은 허구였고 국민들의 자유를 옥죄고 문재인 좌파파쇼 정권에 저항하는 세력들을 탄압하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감옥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과 국민들한테 석고대죄하는 길은 문재인 파쇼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를 막는 것입니다. 현재 추미애와 윤석열 총장의 싸움은 점입가경입니다. 윤석열 총장한테 먼저 한마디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과 싸우려면 제대로 싸우시길 바랍니다. 언론상으로 국민들이 알고 있는 5대 의혹인 원전 폐기, 울산시장 부정선거 개입, 옵티머스 사건을 비롯해서 그동안 덮으려고 했던 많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신속하게 수사, 지휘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문재인 파쇼 정권에 대한 싸움이 아닙니다. 파쇼 정권에 대한 국민의 싸움입니다. 윤석열 총장이 해야 할 일은 지금 정치권에 눈을 돌릴 것이 아니라 총장 임기가 남아있는 날짜가 언제까지일지라도 그날까지 문재인 파쇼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에 대한 계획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수도 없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추미애 장관의 행태는 정상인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었습니다. 문재인 씨는 이제 추미애 장관의 치맛자락 뒤에서 숨어있는 시간이 지나버렸습니다. 추미애를 단독 면담하는 순간부터 지금의 모든 행위는 추미애의 행위가 아니라 문재인의 행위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특검 수사팀장으로서 국정농단이라는 망나니 칼을 가지고 수많은 우파 지도자들을 감옥으로 보냈습니다. 특히 죄 없는 대통령에 대한 윤석열의 행위는 반역행위였습니다. 그가 지금 감옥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자유우파 국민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들한테 석고대죄의 길은 지금 문재인 파쇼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를 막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고자 하는 길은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길이기 때문에 윤석열의 참회의 방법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독하게 싸우는 것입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을 파헤쳤고 죄 없는 사람을 죄로 뒤집어 씌운 사람 아닙니까? 수많은 증거와 수많은 내용들이 있는 문재인 파쇼 정권의 실질적인 붉은 적폐 청산에 전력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12월 9일 탄핵 소추의 허구를 알리는 대국민 홍보를 하겠습니다. 12월 9일까지 한 주 남아 있습니다. 12월 9일은 소위 말하는 대한민국의 국회가 무너진 날입니다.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진 날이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지는 배신 역적들의 망동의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12월 9일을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탄핵 62적이라고 하시는데 탄핵 소추 전 탈당했던 김용태를 포함하면 63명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남경필 지사, 제주도의 원희룡 지사, 대구의 권영진 시장 그들 또한 탄핵에 앞장섰던 사람들입니다. 12월 9일을 계기로 국회의 탄핵 소추가 얼마나 반헌법적이고 반의회적, 반민주적이었다는 것을 국민께 대대적으로 알려야 합니다. 12월 9일 탄핵 소추의 허구를 알리는 전단지 제작을 통해서 전국에 100만 장의 전단지를 돌릴 수 있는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서울대학교의 동문들이 박근혜 대통령과 문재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핵심은 문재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팩트가 잘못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5만큼이고 문재인의 죄가 10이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는 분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공화당 동지나 자유우파 국민들은 명확한 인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재인은 그들의 장기 집권 음모, 사회주의 길을 가기 위한 반자유민주주의 체제의 행동을 서슴지 않게 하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 절대 태어나서는 안 되는 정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정부는 그야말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올바른 역사관, 한미동맹을 통한 안보, 올바른 교육, 대한민국의 미래를 설계했던 분입니다.
그분이 이렇게 된 것은 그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체제를 파괴하고 사회주의로 가고자 하는 세력들의 음모입니다. 모든 것이 거짓이었고 모든 것이 음모였고 모든 것이 기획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서울대학교에서 말씀하신 내용이 언론에서 많이 실리고 있지만 이것을 수용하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또한 수용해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러한 논점에 동의를 할 수 없습니다. 오늘 문재인 지지율이 37.4% 나왔다고 하는데 이 지지율 또한 크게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 오늘 시도당 연석회의를 통해서 우리 공화당이 앞으로 가야 할 방향을 조금 더 정립하고 현재 중국 폐렴을 핑계로 집회 결사의 자유를 막고 있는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국민께 이러한 실상들을 알릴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공수처는 태어나서는 안 되는 법입니다. 공수처법은 태어나서는 안 되는 법입니다. 지금 언론 방송에서는 공수처법 개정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 공화당은 공수처법 철폐 투쟁을 해야 합니다. 공수처법이 통과되면 이제 대한민국의 저항의 목소리를 내기 많이 힘들어질 것입니다. 그들의 탄압은 물불을 가리지 않고 그들이 가고자 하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사회주의 국가의 길로 빠르게 갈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3년 반 동안 돌이켜보면 대한민국의 지식인과 대한민국의 정론, 집필의 언론기관과 대한민국의 정치인, 대한민국의 원로는 어디에 있는지에 반문하고 싶습니다. 선거철만 되면 거대 야당으로 뭉쳐야 된다고 합니다. 4년 가까이 문재인 파쇼 정권의 실체를 밝히고 자유민주주의의 체제를 지키려고 몸부림쳤던 유일한 정당인 우리 공화당을 무시했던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지식인들과 정치인들, 원로들의 각성을 촉구합니다. 2020년 12월 3일 우리 공화당.